안녕하세요. 오늘은 피코투와 LED 매트릭스를 사용해 엘레파츠의 현재 판매 중인 품목수를 나타내는 전광판을 만들어 봤습니다. 준비물로는 피코투 더블유와 에이다프루츠의 LED 매트릭스, 변환 아답터, 소켓 점퍼 케이블, 전원 공급용 아답터가 필요합니다. 라즈베리파이 피코를 제어하기 위해 사용할 언어는 Circuitpython인데요. 이 프로그램을 먼저 다운로드 해주세요. 그리고 이걸 보드에 넣어보겠습니다. 피코투에 내장되어 있는 BOOTSEL 버튼을 누른 상태로 피씨에 케이블로 연결해주신 후 버튼에서 손을 떼주세요. 그 다음 컴퓨터에서 내 피씨로 들어가면 알피 이삼오공이라는 장치 및 드라이브가 생겼을 텐데요. 여기에 앞서 다운받았던 Circuitpython 파일을 붙여넣기 해주세요. 구동을 위한 프로그램은 Thonny를 사용해야겠죠. 없다면 설치해주세요. Thonny를 실행 후 보시는 것처럼 우측에 CircuitPython generic이라고 하는 부분을 선택하면 좌측 하단에 장치가 나타날 텐데요. 여기에 라이브러리를 설치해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는 알려드리는 주소에 들어가셔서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여기서 구버전 번들을 설치했습니다. 여기서는 번들에 없는 에이다프루츠 Requests 라이브러리를 다운로드 해주세요. 다시 Thonny 프로그램으로 돌아가 좌측 하단의 CircuitPython 장치 탭에서 lib 폴더에 들어가 주시고 좌측 상단의 파일 탭에서 다운받았던 라이브러리 파일이 저장된 폴더로 들어가 주세요. 그 파일에서 우클릭 후 업로드까지 해주시면 설치가 끝납니다. 다음은 하드웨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매트릭스 부분에는 이렇게 아이디씨 케이블이라고 부르는 회색 케이블을 왼쪽에 in 이라고 표시된 커넥터 부분에 연결해 주시고요. 사 핀 커넥터는 전원 공급을 담당하는 헤더에 연결, U자형 와이어는 아래 터미널 변환 어댑터와 오 볼트 전원 아답터에 연결해 주세요. 아이디씨 케이블의 반대쪽 커넥터에는 피코와 점퍼 케이블로 연결해 주세요. 각 파트에 맞는 회로도를 참고로 보시면서 천천히 연결해 주세요. 회로도는 엘레파츠 블로그에도 올려두겠습니다. 이제 코딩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외부 사이트에서 값을 받아오는 동작 예제부터 해볼게요. 주석과 함께 블로그에 코딩 내용을 올려드렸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예제를 실행하면 바로 쉘에서 제품 품목수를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은 LED 매트릭스의 값을 띄우는 예제입니다. 역시 블로그의 주석과 설명 참고해 주시고요. 예제를 실행하면 이렇게 LED 매트릭스에 잘 출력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두 예제를 합쳐 LED 매트릭스에 엘레파츠의 현재 판매 중인 제품 수를 출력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희 엘레파츠에서 실시간으로 판매 중인 품목수가 전광판에 표시되고 있습니다. 이 숫자는 데이터가 업데이트될 때마다 매일 바뀌고 있는데요. 응용해서 유튜브 구독자 수나 인스타그램 팔로워 숫자를 표시해둬도 되겠죠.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